예, 전판에서 덕구 형님이 갑자기 이제 처음에 저를 보고 관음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이상한 덕구다 해서 도망가는데 앞만 봐도 좀 뭔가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덕구 상대로 한번, 덕구 형님 상대로 한번 잠깐 찾아가 보니까 이제 뭐 도움을 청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아오지로 데려가더니 저희 저하고 다른 생존자들 아오지에 걸었어요. 아무래도 아오지의 생존자 걸기 챌린지 미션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걸 했죠. 예, 여기는 사실 좀 막다른 곳이라서 위험하긴 한데 역으로 저 계단 말고는 생존 다른 살인, 살인마가 다른 길로 올 수가 없기 때문에 안, 어찌 보면 좀 안전하죠. 루인이다. 아, 나 동물상자 있었지? 아, 이렇게 돌립시다. 그냥 어차피 이거 그냥 스킬 체크 안 될 것 같으면. 자, 또 리더까지 있기 때문에 그나마 좀 루인이 있어도 셋이니까 좀 빨리 돌아가죠. 근데 사실 이게 셋이 돌려도 루인이 있으면은 이 셋이 안만 돌려도 안 될 때가 있어요. 아, 그냥 그거 스킬 체크할 때 그 성공보, 대성공보 못 맞, 못 맞출 것 같으면은 이렇게 돌리지. 왜냐면은 저런 식으로 짜잘짜잘하게 이렇게 깎이는 게 좀 은근히 커서 잘 안 돌아갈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그래서 저도 예, 이런 식으로 하면 엄청 깎이죠. 사실 이, 이럴 땐 그냥 오히려 이렇게 좀 안전하게 또 깔짝깔짝 돌리는 게 좀 빠른 방법이긴 합니다. 굳이 더 빠르게 할 필요가 없어요. 살인마가 뭔지 모르겠는데, 야, 이 사람은 좀 잘하나 보다. 혼자서 이 정도 돌렸어요. 우리 셋에 비하면 엄청 잘하는 편이죠. 일단 붙어있는 발전기 두 개 돌렸고, 십구인가 살인마? 살인마가 아무래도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쪽에 있는 것 같아요. 아닌가? 맞네, 맞네, 맞네.
이렇게 돌립시다. 그냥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돌릴 때 빨리빨리 유인이 있을 때는 이렇게 돌리는 게 그냥 나을 때도 나을 수가 있어요. 잘하는 사람 아니면은 이렇게, 돌-, 이렇게 돌리는 게 낫습니다. 스킬 체크 대성공 못 해가지고 깎이는 것도 꽤 은근히 커가지고, 예, 이렇게 잘 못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돌리는 게 더 안전하고 빠르게, 오히려 그게 더 빠를 수도 있어요. 아까 에이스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그 정도 돌렸으면은 그 사람은 잘하는 거니까 뭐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쭉 돌려 상관이 없는데, 저는 이제 그게 안 되니까 이렇게 돌리는 거죠. 예, 저런 식으로 깎이면은 은근히 많이 깎여서 저기 한 네 번, 다섯 번 연달아 되면은 진짜 반 이상 깎일 수도 있습니다. 살인마 더 꾸였네. 설마 계속 이 반대쪽에 있는 것 같으니까 이쪽으로 이동해서 뭔가 발전기 찾아볼게요. 아까 저쪽 반대쪽으로 하면 발전기 하나가 있, 있긴 했는데 사실 살인마가 그냥 그쪽에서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여기 먼저 돌리려고요. 야, 근데 뭐, 나 애드온 이게 파, 이게 갈고리 파괴 그 애드온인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내구도가 세지? 저희가 똥색, 어, 공무상자인데 생각보다 좀 오래가네요, 이거 내구도가. 아, 셋이 돌려서, 세, 세 명, 두 명, 두 명에 돌려가지고 안 가, 안 가, 안 깎인 걸 수도 있겠다. 뭐야, 갑자기 이렇게 다 불포장인가? 한번 볼게요. 아니, 지금 뭔가 이렇게 삼 픽, 사 픽 다친 게 좀 너무 빠른, 빨랐는데, 빨라서 좀 뭔가 불포장인가 있어요. 왜냐면 이 픽도 계속 쫓기는데 이게 잡히진 않고. 아, 안 쓸겠다. 아, 근데 이렇게 이 픽이 쫓기는 걸로 계속 나오냐? 아, 살인마 잠수인가? 매크로인가? 어, 반대쪽으로 한번 제가 살짝 가볼게요. 음, 그 살인마 뭐야? 어차피 이거 돌리면은 뭐 하나 남는 거니까 어쨌든 저희 입장에서는 좀 많이 이, 이 저희 입장에서 탈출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반대쪽에 발전기 하나 있었으니까 그거 돌려, 돌려가 볼게요. 설마 매크로인가? 왜냐면 잠수면은 부상당한 사람이 없어야 되는데 삼 픽 사 픽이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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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수 아니다. 뭐야 이거 게임 뭐야 이거 상황이 뭐지? 이게 왜냐면은 이게 불포장인 게 확실해지는 경우가 갈고리에 걸렸다 구출되는 속도가 되게 빨라야 돼요. 근데 이게 빠르고 반복적이어야 되는데 그게 안 나타나서 제가 그냥 안 가고 있어요. 이거 마저 돌리고 뭐지? 그냥 빨리 돌려서 나갈게요. 이거 좀 뭔가 이상하다. 지금 살인마가 덫을 깔고 사픽을 후려쳤다는 얘기는 최소한 이거 매크로는 아닌데 그냥 빨리 나갈게요. 한번 나가서 관전해볼게요. 얘네가 뭐 하는 건지. 확실한 건 살인마가 정상적인 플레이를 하고 있진 않아요. 나가서 바로 관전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좀 뭐 하자는 거야 이게? 아, 살인마 매크로네. 아, 근데 살인마가 매크로인데 덫에 걸린 생존자 때려잡았다고? 아까 사픽이 분명히 아, 사픽이 어떠니 상황이 어떠냐면은 갑자기 덫을 밟아요. 그랬더니 갑자기 사픽 갑자기 엎어지더라고요. 그러면은 이거 플레이 한다는 얘긴데, 근데 막상 아까 해보니까 허공에 저렇게 휘두른 거 보니까 또 매크로 같고, 아, 이 살인마 정체를 모르겠다. 살인마 백 퍼센트 매크로인데. 야, 거의 그냥 어쨌든 살인마 매크로 같네요. 좀. 근데 아까 다만 아까 사픽이 왜 맞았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매크로로 그냥 의심해보겠습니다.
야, 이렇게 받기도 처음이다. 야, 많이도 먹었다.